아, 인경 씨, 원장님 계시죠?
아니요. 잠깐 외출하셨는데 곧 들어오실 거예요.
아, 그래요. 아, 그럼 원장님 오실 때까지 저랑 차 한 잔 같이 마셔줄래요?
그럼 우리 한수랑 술을 마시신 거예요?
아, 네. 아, 한수 씨가 술을 잘하더라고요. 못하는 게 없는 친구 같아요.
그래요. 그새 술이 또 늘었나 보네요.
한수 씨는 참 속이 깊은 사람 같아요. 같이 있으면 참 편해요.
부족한 것도 많은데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.
사실 아까 초인종 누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내가 왜 여기 와 있지 싶더라고요. 아마 내가 인경 씨한테 많이 미안했던 것 같아요. 사과를 하고 또 해도 이상하게 계속 미안해요.
그러실 필요 없어요. 옛날에 저 대표님께 신세 많이 졌었잖아요. 사실 그때 생각하면 이건 미안한 것도 아니죠.
이제 몸은 완전히 나은 거죠?
네, 가뿐해졌어요.
다행입니다. 이젠 아프지 마세요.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 그날 솔직히 많이 두려웠습니다. 의사한테 인경 씨가 못 깨어날지도 모른다는 얘기를 듣는데 정말 괴롭더라고요. 인경 씨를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.
원장님이 좀 늦으시는 것 같네요. 오늘은 그만 돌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가지마, 강인경. 가지마.